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오늘은 유압 회로에 대해서 한번 해석해 드리겠습니다. 이 유압 회로는 정말 간단해요. 어, 기관장님, 이거 뭐예요? 우리 리모트 밸브에 쓰이는 유압 도면이에요. 간단해요. 이 칠 번에 유압만 들어가면 열려버려요. 하지만 이 유압이 빠지면 스프링의 힘에 의해 가지고 닫혀버려요. 자, 일 번은 오일 탱크예요. 이 번은 필터, 삼 번은 모터, 십삼 번은 펌프, 육 번은 릴리프 밸브, 십일 번은 솔레노이드 밸브, 십 번은 pressure switch, 구 번은 orifice, 오 번은 이제 밸브예요. Cross over valve. 요거는 emergency 때 사용하기 위해서 있어요. 그리고 십이 번은 체크 밸브, 체크 밸브. <clears throat> 이 체크 밸브는 요렇게는 통과하는데 이렇게는 통과가 안 돼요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. 우선 전기 시그널을 받아가지고 오픈해 주세요 라고 하면 이 삼 번이 돌 거예요. 이 모터가 돌면 펌프도 같이 돌겠죠. 그러면서 유압이 올라올 거예요. 이때 십일 번도 같이 여자가 될 거예요. 여자가 되면 이제 요런 식으로 체크 밸브가 딱 막히기 때문에 요렇게는 못 들어간다. 그러면 계속 갈 수 있는 길은 여기, 여기. 근데 이 B 포트도 체크 밸브이기 때문에 이 밖으로는 못 나가. 그러면 계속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요 칠 번 액추에이터에 들어가는 거야. 자, 그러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유압은 올라가. 백삼십오 바가 되면 이 pressure switch에 의해 가지고 딱 pressure switch가 감지를 하고 pressure switch가 떨어져 버려. 그러면 이 삼 번은 스탑이 돼. 자, 그럼 이 백삼십오 바가 유지되면서 밸브는 오픈 상태로 돼 있어. 근데 만약에 내가 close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되는데, close 버튼을 누르면 이 십일 번이 소자가 돼. 소자가 되면 이 백삼십오 바 유압이 다 탱크 쪽으로 빠져버려. 자, 그러면 이 스프링의 힘에 의해 가지고 이 액추에이터는 close가 된다. 오늘 이렇게 간단한 유압 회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자, 어, 기관장님, 그럼 비상시에는 어떻게 하는데? 이 오 번 cross over valve를 잠궈버려요. 자, 그럼 이 밑에 쪽에 있는 기능은 다 못 써. 이 B포트에 이제 핸드 펌프 달아가지고 여기에 유압을 넣어. 얼마까지? 백삼십오 바까지. 근데 이게 백삼십오 바인지 백삼십 바인지는 중요하지 않아. 이 밸브가 다 열리면 스톱하면 돼. 뭐 백이십 바든 백이십오 바든 뭐 백이십팔 바든 밸브가 열리면 스톱하면 열리고, 만약에 내가 스탑을 하고 싶다. 그럼 여기에다가 다시 벤트를 하면, 핸드 펌프 쪽으로 arrow를 벤트를 하면 이 스프링의 힘에 의해 가지고 닫히게 된다. 오늘 이렇게 간단한 유압회로 하나를 알아봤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